오늘 사용해드린 바디 스크럽 제품은 프랑스의 Bernard Cassiere라는 제품 브랜드인데요. Honey Sugar Body Peeling. 주요 성분이 설탕과 콘 오일, 아카시아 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피부의 각질들이나 노폐물 같은 거를 좀 정리해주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소 생소하실 텐데 스파 브랜드나 에스테틱 샵에서 주로 유통이 되는 제품이라서 시중에서는 판매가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성분 자체가 아주 좋아요. 천연 제품의 고함량 허니와 설탕, 그 꿀향이 아주 진하게 나고요. 다소 슈가가 거친 느낌이 있어요. 각질을 완벽하게 제거해주는구나 쉽게 시작을 하고, 유화시키면서 물을 묻히는 순간부터는 부드럽게 아주 풀리는데, 샤워를 하시고 나서 피부도 부드럽고 건조하지 않고 완벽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유명한 브랜드 제품들 많이 알고 계실 텐데 본인의 피부에 맞게 스크럽을 선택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내 피부가 유분이 많고 좀 거칠다 하시는 분들은 슈가 성분의 좀 굵은 스크럽을 선택하셔도 괜찮으신데, 피부가 얇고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더 고운 오일의 함량이라든지 꿀의 함량이라든지 그런 게 좀 더 높고 부드러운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아요. 스크럽은 물기 없는 상태에서 바로 시작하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샤워 전에 물기 없는 상태에서 마사지 하듯이 천천히 rubbing을 해주시는 거예요. 일단 손바닥에 덜어서 rubbing을 충분히 해주시고, 피부에 사용할 때도 밀착을 해요. 밀착을 해서 천천히 부드럽게 rubbing을 해주셔야 돼요. 알갱이가 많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막 이런 식으로 문지른다거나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피부 겉면에 스크래치가 많이 나실 수도 있거든요. 손에 덜어서 rubbing하고 바디에 밀착을 해서 부드럽게 rubbing을 해주시면 스크래치 없이 부드럽게 가능하실 거예요. 스크럽을 하시고 나서는 샤워 워시 제품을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리지 않아요. 각질이 어느 정도 탈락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바디 로션, 바디 오일, 보습 제품을 충분히 발라주시는 게 피부에 좋습니다. 뭐 이런 샵에서 사용되는 제품 말고 집에서 조금 더 쉽게 가성비 있게 사용하실 수 있는 스크럽 제품 같은 경우를 다음번에 좀 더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